자, 시작해볼게요. 어제 쌤이 컨디션이 안 좋아서 갔어요. 이게 좋은 기술이 있으면 좀 한 방에 찍을 텐데 찍다 보면은 없어지고 날리고 아직까지 서툴러서. 자, 오늘 구월 일일 화요일 고삼 오월 대성 모고 문제풀이 분석 들어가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 숙제 미리 낼게요. 내일 목요일, 내일 아니구나. 선생님 오늘 촬영하러 왔으니까 여러분들한테는 목요일 수업 날아가는 거는요. 팔월 대성 준비합니다. 제가 혹시 여러분들 교재 없을까봐 왔다 갔다 하는 아이들, 아까 혜인이는 책을 가지고 갔어요. 그래도 교재가 없는 친구들을 위해서 혜림아, 지원아, 또 누구 없니? 누구 성, 저기 승철이 없니? 선생님이 모의고사를 오월 달부터 뒤로는 띄었어요. 그게 작년에 봤던 고등학교 삼 학년 사설 모의고사 다야. 돈이야, 돈. 그거 여러분들이 출력하세요. 아까 성빈이 학원 들려서 출력해갔다 그러던데, 혜인이 그러던데. 어찌됐건 출력하셔서 오월 대성 모의고사 문제풀이 들어야 돼. 선생님 안 풀었어. 원래 풀어야 정상이야. 이거 지난주 주 숙제였거든. 근데 두 문제 풀다가 끝났어요. 분석. 오늘 그거 이어서 뒤로 문제풀이를 끝내고, 그리고 목요일 강의는 팔월 대성으로 훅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유는요. 오월 달 거 풀다가 팔월 달 거 보면서 난이도 차이 한번 느껴보려고요. 그런데 내가 보기로는 팔월 대성 아직 안 봤어. 오월 대성이 더 어려울 것 같아요. 어려운 문제들 많더라고요. 됐나요? 그렇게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오늘과 이어서 오월 대성 지난번에 제가 봤더니 삼십 번까지 되어져 있는 것 같아요. 삼십일 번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시작. 빈칸 peripheral vision. peripheral. 지금은 여러분들 peripheral 요거 밑에 보니까 시선 뚝 너무 아픈 것 같은데 부담스러울 것 같은데 주변시라고 나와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요. peripheral 명사 주변 영어로 periphery. 한 번 더 할까? 시작. periphery. 한 번 더 하자. 주변 영어로 시작. periphery. 주변이라는 단어는 이 학기 되면은요. 안 가르쳐주는 단어야. 밑에 주석을 달아주지 않아요. 자, 여하튼 지금 외워버립시다. 비전이라는 거는 시력, 보는 거잖아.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건 뭔지 몰라도 글감 세모 들어갈게요. peripheral vision. 나 안 봐도 돼. 너 프린트 봐. 자, 주변시는 땡땡입니다. 일, 이, 삼, 사, 오야. 뒤로 넘어갈게. To, 뭐 하기 위하여? 우리의 눈의 움직임을 리드하기 위하여. 야, 리드한대 나쁜 말이니? 이끈다라는 거야. 좋은 말이지요.
우리의 눈의 전반적인 움직임을 리드하기 위하여. 일단 좀만 더 읽어볼게요. So that 뭐뭐하기 위해서 우리의 fovea, 선생님 뭐예요? 나도 몰라. 밑에 봐. 중심와라고 나와 있죠. 이거 뭐야? 중심으로 와 이런 뜻인가? 중심 시력 같은 거예요. 해서 시작. 우리의 중심 시력이 visit 방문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 이 얘기는 뭐, 뭔지 몰라도 중심되는 중요한 시력이 visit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의 눈의 움직임을 리드해 주는 게 주변 시래요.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에서 뭔지 몰라도 나쁜 말은 탈락시키고 좋은 말 골라야 될 것 같아. 우리의 중심와가 중심 시력이 좀 더 interesting, 재미있고 crucial, 중요한 파트로 뭐에 있어서 visual field에서 눈에 보이는 전반적인 field 범위 내에 있는 중요한 중요한 파트를 중심와가 이동하도록 하기 위해서 뭐 해주는 거야? 우리의 눈의 움직임을 리드해 주는 주기 위해서 peripheral vision은 일, 이, 삼, 사, 오 무슨 역할을 하다 동사 고르시면 돼요. 일 번 들어갑니다. eliminate. 자, indistinct 구별되는 indistinct 뚜렷한 뚜렷하지 않은 shape를 eliminate 제거해준다. 뭐, 뭐 뚜렷하지 않은 shape 제거해준다. 불투명한 것들을 나쁜 말은 아닌 것 같은데 좀만 더 볼게요. provide 제공해줍니다. low resolution 결심, resolution 알죠? resolve 결심하다. 그죠? resolution 결심, 단호함 뭐 이런 뜻이야. 해결. low resolution high 반대말 low기 때문에 여기서는 원래 해설지 보면은요 저해상도라고 나와 있어. 근데 솔직히 이걸 누가 저해상도로 외우겠어. 그냥 낮은 결단력. 이 얘기는 뭐야? 음, 흐릿함 이런 뜻이야. 약간 낮은 결단력. 이 얘기는 뭐야? 확고하게 결정할 수는 없지만 낮은 결정을 해줄 수 있는 그런 큐를, 그런 큐라는 거는 단서, 실마리를 provide 제공해 준다라는 거야. 나름대로 어떤 큐, 신호, 실마리, clue를 제공해 주는 역할을 한다라는 거예요. 이 번도 나쁘지 않아요. 이유는요. 낮은 해상도지만 이 얘기는 약간 low resolution, 흐릿한 이렇게 봐도 돼요. 자, 약간 흐릿한 실마리라도 제공해 줄 수 있다라는 거고. 삼 번 diminish, 주, 줄여줘. 우리의 시각적 인지력을 perception. 야, 설마 시각적인 인지력을 diminish 단어 외워야 돼. decrease, diminish 줄여. 이거 안 좋은 뜻이라 삼 번 고르면 이거는 간을 못 보는 아이예요. 탈락. 사 번 들어갑니다. 어, 좋은 말이야. 향상시켜. 우리의 시력을 즉각적으로 향상시켜줘. 굉장히 좋은 말이라 사 번 많이 낚이기는 했지만 사 번보다는 이 번이 정답이긴 했어요. 오 번 스캔 떠줘. 근처에 있는 물체를 동시에 스캔을 떠버린대요. 근처에 있는 물체를 동시에 스캔 뜨다. 어려워서 오 번도 많이 아이들이 낚이기는 했어요. 위로 올라갑니다.
자, blank가 어찌됐건 일, 이, 삼, 사, 오 중에 뭐가 들어간다 하면 밑에서는 그 blank를 찾을 수 있는 단서를 몇 개 뿌려줘요. 제일 쉬운 구조는 음, 어떤 영어의 중요한 중심 문장을 두고 계속 단어만 바꾸지 같은 말 반복하기 훈련. 그러면서 위에 말을 유추해낼 수 있게, 즉 일, 이, 삼, 사, 오를 고를 수 있게 단서를 좀 주지요. 자, 한번 읽어볼게요. 세 번째 줄 들어갑니다. 시작. 여하튼 좋은 역할 한다라고 했는데 our eyes, 우리의 눈은요. don't scan, 우리의 환경을 랜덤으로 스캔 뜨지는 않아요. 이 얘기는 마구잡이로 막 보는 게 눈이 아니래. 체계가 있다라는 뜻인가 봐. They, 그들은 our eyes, 우리의 눈은 움직입니다. So as to, 뭐하기 위해서, 뭐 하기 위해서? 중심 잡기 위하여. focus, 우리의 뭐를 중심화를 중요한 것들에게 딱딱 찍어서 중심 잡도록 하기 위해서 눈알이 움직이는데 the most important ones, 가장 중요한 거를 먼저 잡는 거예요. 그럼 지금까지는 중심되는 시력을 잡기 위해서 눈알은 체계적으로 움직인다 라는 내용인데 내가 골라야 될 말은 첫째, peripheral vision, 즉 주변 시력이 무슨 역할을 하냐, 그거 골라야 되는 거지요. 넘어갑니다. 시작. Fuzzy cues, 밑줄 쫙 이유가 있지. Fuzzy 자체가 뭐야? 흐릿한, 희미한, 지지거리는. 넘어갑니다. 흐릿한 큐, 단서, 실마리. 아까 이 번에도 나왔지요. 사실 fuzzy cue라는 게 low resolution cue예요. 그거 알았으면 그냥 한 방에 골라와요. 왜? 똑같이 낼 수는 없으니까 단어 좀 바꾼 거예요. 넘어갑니다. On 앞에 끊고 어디에? Outskirt라는 게 원래 외곽, 테두리라는 뜻인데 모르면 그냥 visual field, 우리가 보는 눈의 범위에서 외곽에 있는 out, 바깥쪽에 있는 약간 흐릿한 단서, 실마리들은 provide, 제공해 줍니다. 데이터를. 대답해 끊고 help야. 그럼 원래 그냥 안 읽어도 돼. 뭔가 도와주는 데이터야. 이해돼요? 좋은 데이터를 제공해 준다라는 거야. 정답 이 번이었죠. 됐어요? 뭐를 일종의 큐, 실마리를 provide, 제공해 준다고요. 대신 어떤 실마리냐 하면 low resolution. 이 얘기는 약간 흐릿한 fuzzy를 대신해서 받은 거예요. 됐나요? 이런 것들을 제공해 준대. 선생님, 그래도 low resolution 너무 헷갈렸어요. 그럼 너 뭐 고를래? 좀만 그럼 더 읽어볼까? 자, That helps 도와주는 오가 오시하다. 뭐가 뭐하도록? 우리의 brain이 plan 밑줄 쫙쫙. 우리의 뇌가 계획 짜도록 도와주는 거야. Where 앞에 끊고 의문사 to 어디로 갈지, 우리의 눈을 어디로 움직일지, 그리고 in what order 무슨 순서로. 이때 order는 순서, 질서 이런 뜻이죠. 그래서 in alphabetical order 하면 알파벳 순서대로. 자, 무슨 순서로 눈알을 움직여야 되는지 하여간 여러 가지 데이터를 제공해 준대요. 자, for example 굳이 모르면 하나만 예를 들어서 조금 더 확인 사살합시다. 몇 번인지, 뭐 이 번인지 오 번인지 사 번, 사 번인지. 자, 예를 들어 우리가 자, medicine 라벨을, 라벨은 꼬리표지요. 요거를 스캔 뜰 때, 나 안 봐도 돼. 프린트 발용강아. For 뭐 하기 위하여? use by date. 이 얘기는 사용기한이에요. 언제까지 사용하는 날짜 확인하기 위해서 우리가 읽을 때, 약병에서 찾아볼 때 fuzzy 밑줄 쫙 또 나와요. 해서 시작. 흐릿한 blur 밑에 나왔지요. 윤곽이 뚜렷하지 않은 부분. 와우, 이거 한글 좋다. 윤곽이 뚜렷하지 않은 low resolution. 됐어? 이게 뭔가 확실하게 꽂히지 않는 low resolution. 됐나요? 자, 그런 그런 것들을 in 앞에 끊고 periphery. 오, 여기는 그냥 주변 명사로 나왔죠. 아까는 peripheral, peripheral, 요거는 periphery. 자, 넘어갈게요. 주변에서 약간 흐릿한 흐릿한 부분이 with 앞에 끊고 뭐를 가지고 있는 시작. vague 밑줄 쫙. 뭔지 몰라도 지금 어떤 단어가 계속 반복돼요? 가장자리, 테두리, 주변, 흐릿한 영어로 fuzzy, 그리고 vague 같은 말 ambiguous 애매모호한, 흐릿한 vague 단어 외웠어요. 됐어? 이러한 form 형태 뭐에 데이트 날짜처럼 생긴 흐릿한 형태를 갖고 있는 주변 부분들이 is 앞에 끊고 enough to 뭐뭐하기에 충분할 정도이다. cause 유발하다. 뭐를 유발하다. 다른 말로 이끌다. 여러분들의 눈의 움직임을 이끌어줍니다. 됐어요? That 앞에 끊고. 자, 갑니다. 뭐하기에? 이끌기에 충분할 정도이다. That 넘어갑니다. Lens 그리고 또 fovea there to allow us to check it 계속 들어갑니다. 뭐 할 수 있도록? 결국 시작. 뭐 할 수 있도록? 지금 뭔가 어렴풋한 날짜의 형태처럼 보이는 것들이 여러분들의 cause 유발한대요. 눈의 움직임을 유발하는 거지요. 자, 뭐 할 수 있는 land라는 게 원래 착륙하다, 어디에 안착시키다지요.
여러분들의 중심 시력을 거기에 안착시키기에 충분하다라는 거야. To 앞에 끊고 뭐 할 수 있도록 허락하면서 아, 그거 이게 뭐지? 그러면서 체크하는 거야. 그래서 이거 이 얘기를 들어보면은 우리가 처음부터 모든 것들을 다 뚜렷하게 보기는 어렵잖아요. 선생님이 강의실을 쫙 볼 때 용강아! 하고 얼굴 확인하기 전에 이 옆에 앉아 있었던 열 명의 아이들이 흐릿하게 보이면서 용강이 띠디디디디디 안테나 돌리듯이 그러면서 아, 저 용강처럼 생긴 애가 저기 있네 하면서 중심 시력이 띠디디디디 용강 보고 용강 됐어요? 뭐 이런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숫자처럼 생긴 거를 먼저 막 흐릿하지만 헤매고 다니다가 어? 여기에 유통기한 있네 하고 결국에 눈 아래 움직임을 중심으로 맞춰주는 현상을 하고 있는 게 사실 주변에 보이는 흐릿한 단서들이 하는 역할이에요. If we are, 우리가 또 읽어야지 되나? 안 읽어도 될 것 같은데요. 만약에 우리가 아, browsing, browse라는 것 자체는 그냥 둘러보는 거야. 됐어요? 그래서 뭐, 뭐 왜 오셨, may I help you? 손님 왜 오셨냐고 막 그 점원이 물어보면은 그냥 단지 just browsing 뭐 하는 거예요? 훑어보는 거예요. 됐니? 자, produce 밑줄 쫙. 요거 하나 좀 살펴볼 만한데요. produce라는 게 원래 무슨 말이야? 생산하다. 그런데 a가 붙었잖아, 지원아. 그러면 그냥 농산품이라는 뜻이 있어. 어, 알아둬야지 돼. produce가 원래 생산하다 맞아요. 그런데 produce 자체에 a가 붙었어. 명사야. 생산해낸 것, 생산물, 다른 말로 농산품 외워버려. 선생님이 어제 단어를 먼저 올렸어요. 아파서 좀 가고 오늘 다시 찍긴 하지만 yield라는 단어 있었죠. Y I E L D. yield, 산출하다, 생산하다. 다른 말로 생산량. 됐어? 그런 것처럼 a produce, 농산품. 외워야지 돼. 자, 농산품 시장을 둘러보고 있어요. looking 앞에 끊고 해서 뭐뭐 하면서 strawberry 찾으면서. 자, 그런데 자, blurry radish patch 밑줄 쫙. 자, 여기서 보면은요, 어, radish, blurry 모르면 넘어가도 돼. 자, red는 알잖아요. 약간 불구스름 축축 이게 그냥 radish야. 그런 patch, 더미, at 앞에 끊고 at the edge of visual field. 이것도 뭐야? 우리가 눈으로 보는 가장자리 테두리 부분에 있는 불구스름한 patch, 어떤 한 뭉탱이들이 됐어요. Draw our eyes. 여러분들의 시선을 일단 잡아 끌고 이해돼요? 그리고 나서 우리의 our attention, 주의 집중은 비록 가끔씩 때때로 그것이 it may turn out to, turn out to, prove to 뭐뭐라고 입증되다. 됐어? 자, 뭐라고 시작. radishes라고 입증된다. Instead of 뭐뭐 하는 거 대신에. 자, 여기서 말하는 radish라는 거. 아, Radish? 아, 아까 radish, radish 파. 어, 미안해. <laughs> 스펠링 아까 R 영 선생님 지금 이게 멀리서 보니까 가까이서 어려웠어요. 자, 갑니다. 뭐라고 판명돼? 여기서 말하는 radish는 밑에 별 땡땡 없지만요. 원래 무라는 뜻이야. 됐어. 뭐 하는 것 대신에 instead of strawberry 대신에 비록 나중에 무로 판정이 난다 할지라도. 됐어? 일단은 그런 탐색 과정을 눈이 거쳐가면서 결국에 아, 딸기 여기 있네. 이렇게 하면서 중심을 띠리리리리 안테나 맞추듯이 맞춰, 레이더 맞추듯이 맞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쯤 됐으면 밑으로 갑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뭐 골랐어요? 즉각적으로 우리의 시력을 향상시켜준다? 그런 내용 하려면 밑에 자꾸 뭐라고 했어? 가장자리, 테두리, 희미한 것들이 희미한 것들이 여러분들의 중심 시선을 땡겨준다. 이런 얘기가 나오지 않죠. 자, 밑으로 갑니다. 자, 동시에 여러분들이 뭐 오 번 한번 볼까요? 주변에 있는 물체들을 뭐 동시에 스캔 뜬다. 뭐 말이야 좋지만 얘가 원래 꽂으려고 했던 말은요. 결국에 뭐를 큐 실마리, 어? 딸기 찾아가는 실마리를 제공해 준다라는 내용이야. 약간 low resolution. 이 얘기는 뭐야? 확실하게 딸기구나가 아니라 무로 판명 날 수도 있지만 이제 좀 이해가 됐나요? 넘어가. 뭐 만만하진 않았어요. 삼십이 번 들어갑니다. 준비 시작. 삼십이 번도요. 이것도 삼 점은 안 시켰는데 만만하진 않았어요. 자, blank 있지 맨 밑에 있어. 갑니다. 피터는 artificial 인공적인 지능 전문가인데 likes to think about 생각하길 좋아했대. big data 세모 들어가야지요. with 앞에 끊고 나 그럼 지금부터 무슨 빅데이터 얘기하는 건가? 자, with 뭐를 가지고 있네? analogy 밑줄 쫙 외워야 되는 단어예요. 비유, metaphor, 오케이. 그죠? 말해야 돼. 내 강의 일방적으로 듣지만 넌 말하면서 들어. analogy, 비유 같은 말 시작. metaphor. 카메라만 보면 눈이 아파. 둘러봐야지 돼. 승철이 안녕. 미친 사람 같죠? 자, 들어가자. 그래서 뭐 하는 거야? 이미지에 비유할 수 있는 빅데이터. 그러면 이미지도 세모 들어가야죠. 빅데이터를 이미지라는 말에 비유법 쓰려고 해보, 해보나 봐. 근데 결론은 빅데이터 얘기를 이미지에 비추어서 하겠다 이런 뜻이야. analogy, 비유, 은유 넘어갑니다. 자, first 우선 그는 ask, ask A to B, A에게 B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우리에게 consider, 간주해라, 생각해보라고. iconic horse. 아이콘이라는 거는 뭐 잘 알려진 거를 보통 아이콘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유명하고 잘 알려진 거. 그래서 iconic horse. 자, from 뭐로부터 나온 말인데 잘 알려진 유명한 말이래.
From 뭐로부터 나오는 cave painting, 동굴 벽화지요. 자, in 앞에 끊고 땡땡 프랑스에서 발견된 프랑스 땡땡 동굴 벽화 말하는 거야. 거기에 무슨 말 그림이 있었나 봐요. Which 앞에 끊고 요번에 which도 프랑스 꾸미는 게 아니라 위에 나와 있는 horse를 꾸밀 거야. From으로 꾸미고 which로 꾸미고 됐어요? Date to 자체가 거슬러 올라가다, 거슬러 내려가다 뭐 이런 뜻이야. 날짜가 Old Stone Age라는 건 이거 자체가 구석기 시대예요. 됐나요? 자, 그때 땡땡까지 거슬러 올라가는 말은 길게 했지만 사실 from부터 하나, 둘, 세 줄은 다 필요 없어. Iconic horse를 한번 생각해보래. 유명한 말. 됐어. 말 그림 생각해보래. 나 지금 뭐해? 빅데이터 얘기하는 거야. 그런데 어떤 말이라는 이미지로 풀어가 보려고 해요. 오케이. 자, 네. 그리고 나서 think of 생각해봐라. Photograph of a horse. 밑줄. 자, 이번에는 photograph. 사진이지요. 말사진. 그럼 세모. 이제 말 그림 말고 말사진 생각해보래. Or better. 아니면 조금 더 낫게. The depths of Pablo Picasso 땡땡땡. Which 앞에 끊고 됐어요? 여기에서 depth이라는 게 밑에 나와 있는데 붓으로 색 그림 그림이라는 거. 실장님 왜 끊어야 돼요? 왜요? 몇 분 됐어요? 이십 분 됐어요? 조금만 더 가야 될 것 같은데. 예, 가볼게요. 자, 갑니다. 시작. 자, 피카소에 의해서 약간 네, 붓으로 스스 그린 그림이라도 좋아. 말 그림 얘기하는 거야. Which 앞에 끊고 어떤 애냐면 do not look much dissimilar. Not에다가 밑줄 쳐. Dissimilar 밑줄 쳐. Dis와 not 자체가 두 개 겹쳤으니까 이중부정 긍정이지요. 그래서 해석 자체는 뭐야? Similar가 유사한이죠. 유사하지 않은 것 같지는 않아 보이는 이 얘기는 뭐야? 비슷해 보이는 결국에 말 그림이라는 거야. 뭐처럼? Cave painting에 있었던 말 그림 그것처럼. 지금 어떤 이미지들을 계속 비교하고 있어요. In fact 넘어가 보자. 사실 피카소가 was shown이라는 건 보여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제시받아 보여받았을 때, 보여졌을 때 뭐를 이게 바로 구석기 시대 그 말이에요 라는 이미지, 동굴벽화 이미지를 제시받았을 때, 이 얘기는 보여졌을 때 피카소에게 그는 remarked that 이렇게 언급했습니다. We have invented nothing. 우리는 아무것도 창조하지 못했어요. 이 얘기는 무슨 말이야? 내가 그린 거나 제가 그린 거나 이미지가 비슷비슷한 말이군요. 뭐 이런 뜻인 것 같아. 나 피카소지만.
넘어가 볼게요. 자, 피카소의 말은 on one level, 어떤 수준에서 true이고 but 앞에 끊고 그러나 not on another, 어떤 의미에서는 그 사람 말이 사실이 아니래. 이 얘기는 뭐야? 똑같은 말 그림은 아니라는 뜻이야. 더 읽어볼게요. Recall, remember, 생각해봐. Photograph of horse. 자, 말 사진을 먼저 생각해볼까? Where it took a long time. 자, 어떤 어떤 where 이때는 장소보다는 반면에 where, where? 어, 오케이, 반면. 우리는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린 반면에 to 앞에 끊고 it takes 시간 to 뭐 하기 위해서? 말 그림 그리기 위해서. Now, 자, 이제 옛날에는 시간이 많이 걸려서 동물벽화 얼마나 고생해서 그랬겠어? Now, 그러나 지금은 representation of one 밑줄 쫙. 나 같으면 이거 별이야, 세모야. 됐어. Representation 자체가 뭐야? 몰라요? Present가 원래 뭔가를 주는 거지요. 그죠? Representation 자체는 뭐지요? 혹시 밑에 안 나왔어? Representation은 뭐야? 재창조? 아니면 뭐 하는 거야? 뭔가를 이렇게 다시 주기? 다른 말로 뭐 하는 거지요? Representation? Representation 뭘로 가는 게 좋지요? 자, 뭘로 가는 게 좋아? 조금만 더 느낌 살려볼까? 자, 뭔지 몰라도요. Presentation 했던 거를 representation 한다라고 말을 했어. 그래서 이거 뭐 한다 할까? 묘사라고 해도 되고 대표하는 거, 다시 대표하는 거 원래 representative 대표자 이랬죠. 재생시키는 거 뭐 이런 의미도 나쁘지 않아요. 자, 일단은 가볼게. 자, 뭐 하는 거? 오늘날은 어떤 거에 대한, 그죠? Representation이 could be made 훨씬 더 빠르게 만들어져. Photography 사진술 때문에. That is a change. 그게 변화라는 거야. 자, 피카소는 옛날 사람이나 나나 말 그리는 거는 변한 게 없는 것 같아요 라고 말했을지 몰라도 뭐라고 말해? That is a change. 아니야. 옛날 사람은 시간 오래 걸렸지만 넌 빠르게 하잖아. 왜 이런 거 change 아니면 사진 한 장 찰칵 찍잖아. 그 자체가 변화야. But 들어갑니다. 그러나 말이 빨라져요. It may not be the most. 그러나 그것은 가장 가장 중요한 essential은 아닙니다. Since 왜냐하면 그것은 여전히 기본적으로 똑같은 거니까. 어? 뭐야, 변화했다 그러더니 또 똑같아. 사람 갖고 놀아? 이 얘기는 뭐야? Image of horse. 그래도 사진도 말 이미지고요. 그죠? 동물벽화나 피카소도 그린 건 수백 년 전에, 수백만 년 전에 그린 것도 어쨌든 이미지 말이잖아요. 이 얘기는 본질적으로 변한 게 없다라는 거야. 어쩌라고. Yet 넘어갑니다. 그러나 오늘날 자, 그러나 yet 별 들어가야지. 그러면 뭐야? 변한 게 없이 똑같이 이미지 똑같잖아. 그러나 하면 또 한 번 틀는 거야. 됐어? 똑같지 않다라는 얘기로 마무리 지어야지 돼. 오늘날 이 사람은 요청했습니다. Consider 고려해봐. Capturing the image of horse랑 됐어? 일단은 캡처를 해보고 그리고 나서 뭐 하라는 거야? Speeding. 그래서 consider ing, ing. 뭐 하라는 거야? 그것의 속도를 이십사 프레임으로 일 초당 늘려보래요. 자, now. 자, 이제 quantity 양이지요. quality 질이지요. Quantitative change 밑줄 쫙 들어가야지요. 중요한 단어야. 양적인 변화. 중요한 건 뭐야? 안 변했다. 똑같다가 아니라 변한다야. 마무리가. 양적인 변화가 만들어냅니다. 질적인 변화를. 자, qualitative change. 그래서 영화는 영화는 갑자기 왜 또 영화야? 움직이는 사진 기술. 뭐야? 움직이는 애니메이션 얘기하는 거야. 영화는 기본적으로 달라. 뭐랑? 얼어붙은 photography랑. 왜? 계속 몇 장을 그려서 두두두두두 일 초 안에 프레임 수를 늘려나간 그 양을 늘려보라는 거야. 그러면 똑같은 이미지지만 양이 늘어나면 질적 변화 뭐가 된다? 사진이 아니라 영화, 필름이 된다. 이해돼요? 변화가 일어난다는 거야. 그래서 it's the same with 그게 바로 빅데이터의 원리라는 거예요. 데이터가 모여서 빅데이터 되는데 똑같은 데이터는 아니다. 변화됐다. 뭐 이런 의미 찾아가야지 돼요. 정답 몇 번? 이 번이었죠? By 뭐 하면서 시작. Changing the amount. amount 밑줄 쭉. 양의 변화죠. 양의 변화를 시킴으로써 우리는 결국 본질도 변화시킬 수 있다. 똑같다 그러는 게 아니라 바뀐다 골라야 되고요. 정답은 이 번 들어가는 거예요. 됐어요? Quantitative amount로 단어 바꿨습니다. 됐어요? 됐나요? 본질적인 변화는 만들어진다. 그런데 말을 여러 번 돌려서 똑같다 안 똑같다 이러면서 근데 결국에 blank 맨 밑에 있었으니까 마지막 다섯 줄 포인트가 됐을 것 같아요. 푸셨나요? 잠깐 쉬었다 갈게요. Uploading 시키고요.